인천부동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건물은 8억 폭락한 소사역 도보 5분거리의 신축 건물을 소개합니다. 대로변 사거리에서 화살표 방향이 소사역 사고요. 소사역 5분 거리에 있는 건축 비용도 안 되는 경매가보다 훨씬 저가에 급처분하는 신축 건물이고요. 6차선 대로변에서 우측으로 50m 대로 코너, 3면의 대단지 아파트로 젊은 층이 확보된 지역입니다. 앞으로 안정적인 임대수입과 미래가치가 보장되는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신축 건물입니다. 앞에 보이는 코너 건물이 경매가보다 저렴한 신축 건물에 희소성이 높아 투자가치 상승이 예상되고요. 대지 331제곱미터 약 100평 지상 5층 건물, 1층 주차 7대, 1층 상가 120.6제곱미터 36.5평 2층부터 5층까지는 각각 전용면적 194.19제곱미터 58.7평, 건물 면적 966.87제곱미터 총 292.5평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오늘 건물은 가격 대비 경매보다 저렴한 건물로 건축비용 추정할 경우 약 45억 정도의 적정 가격으로 보고요. 예를 들어 현 시점에서 대지 100평의 건물 면적 293평, 신축할 경우 토지 가격 25억, 건축비용은 평당 600만원, 건축비용, 설계비, 인허가 비용 등 신축을 할 경우 총 건축비용은 약 45억에서 50억가량 추산되는 건물이고요. 지도로 주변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저의 물건지에서 소사역까지는 도보 5분 거리와 소사구청이 근거리에 있고요. 푸르지오, 롯데캐슬, 대단지 아파트 입구에 있는 모든 업종을 소화할 수 있는 건물이고요. 소사시장과 좌측에는 신천동 방향입니다. 내부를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현관 입구에는 비디오폰과 CCTV 시스템이 설치되어 건물 내부 강화의 보안이 완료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1350kg 승객 18인승 대형 승강기로 병원, 스크린 골프존, 학원, 사무실, 교회 등 다중 이용이 이용합니다. 안전성과 편의성이 용이하며 부가가치로는 건물이 이미 완료된 건물로 매수 후 공실 위험이 낮은 건물이고요. 이 건물은 4층만 임대 중이며 1층과 2층, 3층, 5층 현재 공실이며 통건물로 사용도 가능하며 적극 추천드리고요. 옥상이고요. 한눈에 들어오는 대단지 아파트 뷰, 가시성과 개방감 좋은 전망을 가진 건물이고요.
옥상 공간을 활용한 비즈니스 가능하고요. 루프탑 테라스형 옥상 정원도 가능해 보이네요. 5층 내부 모습이고요. 2층부터 5층까지는 전용 194.17제곱미터 약 58.5평으로 동일 평수입니다. 내부 평수가 있어 모든 업종 가능하고 대단지 아파트, 입구로 요양병원 스크린 골프존 사옥 다양한 업종 강력 추천드리고요. 각 층마다 남, 여 화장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8억 삭감된 건물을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내역서를 확인해 볼게요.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 빌딩 매매. 보증금 5천만원, 월임대료 250만, 매매금액 37억, 대출 15억 가능, 3종 일반 주거지역, 소사역 5분 거리에 대지 100평 지상 5층 건물이고요. 경매보다 더 저렴한 근린생활시설, 다양한 분야로 사용 가능한 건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